이가 욱신욱신 찌르듯이 너무 아플 때 무심코 집어든 진통제가 사실 별 효과 없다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돈은 쓰고 통증은 그대로, 정말 답답하셨죠? 중요한 건 진통제는 통증 신호만 차단하는 과 염증을 직접 공격하는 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약국 가기 전 치통을 막을 수 있는 응급치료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장님, 이 모든 고통 중에 이 치아 아픈 게 정말 짜증나는 고통인데, 이게 아플 때면 진짜 왜 이렇게 아플까 싶거든요. 근본적인 좀 원인이 알고 싶습니다.
혹시 치통이 유독 밤에 더 심해지진 않으셨나요? 그 이유를 알면 현재 내 치아의 상태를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치통이 갑자기 극심하게 생기게 되는 대표적인 세 가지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충치에 의한 통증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초기 상태의 충치나 중기 상태의 충치 때문에 아프지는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굉장히 깊은 충치가 치아의 신경 근처까지 접근을 했을 때 통증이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통 단거나 찬 것을 먹었을 때 혹은 음식물을 섭취했을 때 극심한 치통을 만들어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물을 머금고 있어야 통증이 사라지시는 경우가 이에 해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치아에 구멍이 뚫린 것을 느끼고 계셨거나 이 불편감이 서서히 시작된다는 느낌을 받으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두 번째로는 꽉 무는 습관에 의해서 생기는 교합 외상입니다. 딱딱하거나 질긴 것을 많이 드셨거나 혹은 꽉 물고 주무시거나 꽉 물고 생활하는 습관이 있으셨거나 치아에 어떤 충격이 가해지는 외상에 의해서 치통이 생기는 경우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치아를 건드렸을 때 혹은 씹었을 때 굉장히 시큰시큰한 느낌이 나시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세 번째 원인으로는 잇몸 질환을 꼽을 수가 있는데요. 잇몸 질환 같은 경우에는 잇몸의 붓기와 열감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고 치아가 좀 들뜬 느낌이 나시는 경우가 있고 간혹 가다가는 이가 흔들리는 느낌을 받으시는 경우도 이에 해당하는 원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원장님, 근데 이 치통이 보통 밤에 심하잖아요. 근데 그때 또 약통 열었더니 약들이 없을 수 있는데 이때 뭐 잠깐이라도 할 수 있는 어떤 응급처치 좀 방법이 없을까요?
혹시 치약을 짜서 입에 물고 계시거나 얼음물을 입에 머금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건 안 됩니다. 치과 오시기 전에 집에서 급한 불을 끌 수 있는 응급처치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미지근한 물 한 컵에 소금을 반 숟가락 정도 섞어서 입에 잠시 머금고 계시다가 헹궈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치과에서 사용하는 소독약과 유사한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붓기를 잠시 가라앉혀주거나 소독해주는 효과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증이 심하다고 해서 이를 꽉 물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는 상태를 더 악화시킬 수가 있어서 이를 꽉 물고 계시는 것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당연히 아픈 쪽으로는 아무것도 씹지 마시고 찬거나 뜨거운 거, 질기거나 딱딱한 음식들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원장님, 그러면 이제 원장님이 알려주신 방법으로 좀 응급처치하고 약을 사러 가면 될 것 같은데, 그 진통제 중에도 되게 종류가 많잖아요. 어떤 진통제를 좀 사면 이 치통을 잡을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아무거나 먹어도 괜찮다? 아닙니다. 치통의 원인을 잡는, 염증을 잡는 진통제는 따로 있습니다. 치통은 대부분 염증에 의해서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앞에서 설명드린 염증 진압반이라고 하는 진통제를 드시는 것이 효과가 좋습니다. 약국에 가셔서 그냥 진통제가 아니라 이부프로펜이나 덱시부프로펜의 성분이 들어있는 소염제를 달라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위가 좀 약하신 분이라고 하면 이부프로펜 계열보다 위에 부담이 덜한 덱시부프로펜 계열을 달라고 하셔서 드시는 것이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효가 빨리 나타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딱딱한 알약보다는 연질의 액상으로 들어있는 캡슐의 약을 드시는 것이 더 빠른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그 진통제 타이레놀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은 것 같은데 이 타이레놀 말씀 안 해주시고 소염 진통제 말씀해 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타이레놀이라고 알고 있는 이 아세트아미노펜이라고 하는 성분은 우리가 보통 약국에서 소염 진통제로 팔긴 하지만 사실 소염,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진통제의 효과는 어떻게 보면 이부프로펜 계열보다는 더 좋은 점도 있기 때문에 타이레놀을 단독으로 드시는 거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없어서 염증을 가라앉혀야 되는 치통에서는 좋은 선택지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원장님, 근데 이 원장님이 추천해주신 이부프로펜이랑 덱시부프로펜 이거를 이제 먹었는데도 통증이 안 사라진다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또 더 다른 방법은 없을까요?
그럴 때는 제가 약을 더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린 이부프로펜 계열의 약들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는 좋지만 진통제로서의 효과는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타이레놀의 성분의 약을 같이 먹게 되는 경우에는 이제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와 진통제의 효과가 같이 일어나기 때문에 통증이 좀 심하신 분들한테는 효과가 훨씬 더 좋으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병원 환자분들 중에서도 통증이 많이 걱정이 되시거나 혹은 오늘 치료 후에 통증이 예상되는 분들한테는 소염제 이부프로펜만 처방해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부프로펜과 타이레놀을 같이 처방을 해드려서 두 개를 동시에 드실 수 있도록 처방을 해드립니다. 또한 통증이 심하신 경우에는 아침, 점심, 저녁 식사 시간에 맞춰서 드시는 것이 아니라 짧게는 4시간 간격 혹은 6시간 간격에 맞춰서 하루에 4번이나 아주 많게는 5번, 6번까지 약을 드실 수 있게 설명을 드립니다. 이 두 가지 약물은 작용하는 기전도 다르고 대사가 되는 기관도 다르기 때문에 동시에 섭취를 하신다고 하셔도 몸에 부담이 크게 가지 않고 각자 다른 기전으로 소염 효과와 진통 효과를 주기 때문에 같이 먹는 것도 굉장히 효과적인 약 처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원장님, 근데 이 좋은 약들도 사실 먹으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또 어떤 경우가 있는지 한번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나에게는 좋은 약이 누군가에게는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임산부분들의 경우에는 약을 함부로 드실 수가 없기 때문에 산부인과 선생님과의 상의를 통해서 약을 드실지 어떤 약을 먹는 게 좋을지 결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너무 급해서 약을 꼭 드셔야 되는 상황이라고 하면 이부프로펜보다는 몸에 독성이 적은 타이레놀 계통의 약을 임산부에게는 더 권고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진통소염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 이부프로펜 계열의 약은 보통 몸에서 흡수가 돼서 신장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신장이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이 이부프로펜 계열의 약은 독이 될 수가 있어서 금기시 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타이레놀이라고 하는 이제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진통제는 간에서 대사가 되기 때문에 간 질환이 있거나 간이 약하신 분들 혹은 전날 술을 많이 드신 분들한테는 타이레놀은 간에 굉장히 큰 무리를 줄 수가 있어서 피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치통의 원인부터 응급처치법, 똑똑한 약 복용 방법까지 설명을 드렸는데요. 제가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 말은 이겁니다. 이렇게 하고 치과로 빨리 가세요. 진통제로 통증이 사라졌다고 해서 충치가 스스로 낫는 경우는 없고 치아 신경의 염증이 스스로 낫는 경우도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 몸이 보내는 소중한 SOS 신호를 꺼버리고 병을 더 키우는 결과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급한 불만 끄시고 주저하지 말고 바로 가까운 치과를 찾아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 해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옆집의사 김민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